얘부터 잡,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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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잡아버려 그냥. 오, 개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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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죄송합니다. 모르고 마이크 꺼놨었네요. 아, 이거 또 나 혼자 떠들고 있었어 여태까지. 아, <laughs> 영상 편집한다고 잠을 얼마 못 자갖고 좀 많이 피곤하기는 한데 디아블로는 잡을 수 있나? <laughs> 아, 벌써부터 진짜 그 듀리전에 악몽이 떠올라가지고 아, 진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이, 죽겠어 설마. 여기 노멀인데 지금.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자, 갑시다. <laughs> 일단 2주월부터 잡고 한번 생각해보자. 아직 디아블로 가려면 멀었으니까 헬포지에서 또 룬 뭐 나온지도 봐야 되고 일단은 노멀 클리어를 목표로 갑시다. 너무 큰 목표로 하면 안 되고. 잠깐만. 그래, 노멀 버닝 소울은 괜찮아. 그렇게 아프진 않아. 잠깐만, 유니크 몬스터인데? 그렇지, 보난드. 2호기라니 지금 아직 act, Normal act 4밖에 안 하는데 어떻게 2호기야 지금, 어? 아, 이거 호기를 또 이게 붙이니까는 되게 좀 저기, 맞다. 이주월. 자, 똥캐 판독기 이주월. 네, 잠깐만, 잠깐만. 일단 앰플 걸어주고. 아, 근데 확실히 공속 차이가 많이 나네. 이 해머 돌릴 때랑 해머 <laughs> 돌릴 때란다. <laughs> 이 해머로 팰 때랑 이 스피어로 때릴 때랑 공속 차이가 심하긴 심하네. 죽어. 죽어. 근데 이 정도면 빨리 잡는데? 근데 이 정도면 생각보다 좀 빨리 잡는데요? 아, 디아도 이렇게 이주열 잡듯이 진짜 씀씀하게 잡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본스냅의 꿈도 잠시 위기가 닥쳤는데 이상한 나레이션 넣지 말라고. 뭐야, 용병 언제 죽었냐? <laughs> 잠깐만, 일단은 다 열어놓고 일로와. 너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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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빨리 몸빵, 몸빵. 오케이. 내 티빵 때릴게. 야, 야, 잠깐 죽지 말아봐, 죽지 말아봐, 죽지 말아봐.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왜 이렇게 아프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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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속.
나 Alt 눌러놨구나. 아, 이럴 수가, 애들은. 자, 갑시다. 카오스 생츄어리. 생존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느리게 진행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면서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냉기성수 이런 거 말고. 아, 근데 쉬운 곳부터 가자. 아니, 얘네한테 왜 긴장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왜 얘네한테 긴장을 하고 있어? 지금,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은데, 지금. 보자. 얘네들! 잠깐만, 얘네에서 지금 왜 이렇게 고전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죽어, 이 자식아. 씨, 좀 놀랬다. 이 봉인 꼭 열어야 되나? <laughs> 아, 그나저나 활력 포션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근데 디아 잡을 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활력 포션. 일단 열자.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아, 몰려오지 좀 말고 하나씩만 와라, 하나씩만. 그렇지. 앰플 풀리고, 오케이. 아, 앰플이 한다. 파나, 얘부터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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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잡아버려, 그냥! 오, 오케이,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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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담 만원 2호 기가자. 금발라 만원 역시 하드코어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스트리머가 하는 게 꿀잼. 한우 5,000원 1호 기조이금입니다. 삼가 1호 기의 명복을 빕니다.
아, 근데 너무, 너무 빨리 죽었어, 진짜. 아, 또 나이트까진 그래도, 나이트 언저리에서 죽었으면 모르겠는데, 노멀에서 죽어버려갖고, 아. <clears throat> 아, 그래. 이호기 그래도 가져야지 않겠습니까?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죽지도 않았는데 지금 3호기를 왜 합니까, 지금 이거를. 아, 진짜 지친다, 진짜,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후, 가자.
그렇지, 이 자식들아. 아까의 복수를 제대로 해줬다, 이씨. 빨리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 빨리 좀 죽어, 죽어. 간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야. 아이, 시끄럽다. 아, 진짜 치사하다, 진짜, 이씨. 진짜 미친놈아, 진짜. 아, 야, 결빙데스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결빙데스는 무리하지 말자. 그래, 야. 딱 그렇게만 공격해라. <laughs> 오, 와, 나 개놀랬다, 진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얘? <laughs> 아, 당황해서 진짜 아무것도 못할 뻔했네, 씨. 무리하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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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마라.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깼다, 씨. 새벽 소리도 못 챙기겠고, 씨.
새 대악마의 치세는 끝났다.
자, 상처뿐인 승리는 진짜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닐까. 아.
짐이 너무 많아.
자, 바로 힘 다 올려주고. 데미지가 몇이 오르려나? 오, 아, 꽤 오르는구만. 너희, 나, 아니, 용병 뭐하냐고. 어그로 끌지 말라고. 아, 잠깐만. 내가 왜 몸빵을 해야 되는데. 빨리 네가 몸빵 하라고. 아, 지금 마나 떨어져갖고 <laughs> 실도 못 쓰네. 콜드 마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빡하고 있었다. 뭐야, 쉽네. 괜히 쫄았네. 아, 저는 니라타크는 몬스터 취급을 안 하기 때문에 가지 않겠습니다. 아! 왔다. 가자! 가자. 갑시다. 아, 뭐, 설마 못 깨겠어. 망필인데? 이거 다시 할까? 어그로네. 그래, 용비 가만히 있어. 오, 매독 혼자 있다. 매독 혼자 있다. 지금이 기회야! <laughs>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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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가둬놓고 패주마. 아, 도망가지 말라고. 야, 가둬놓고 패, 가둬놓고 패. 야, 지금이야. 야, 이제 못 도망쳐, 못 도망쳐, 이제. <laughs> 좋았어. 자, 다음 이제 누구냐? 일로 오나? 너만 오니? 할링 너만 오니? 야, 빨리 와, 빨리 일로 끌고 와, 일로 끌고 와, 일로 끌고 와. 야, 빨리 가둬놓고 패. 야, 휘린드 조심해야 된다, 휘린드. 이거 잘못하다 또 이제 크리에 확 갈 수가 있다. 허린드 조심해라. 아, 안정감 있어. 너무 안정감 있다. 이게 게임이지. 아, 활력 하나 빨아. 활력 아직 많이 남아있어. 아, 참, 이게 게임, 어?
너무 많아.
이게 게임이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꼈어, 꼈어, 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어디, 어? 이 자식이. 어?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면서, 어? 가오랑 가오는, 어? 있는 대로 다 잡고 있고. 여러분들이 노잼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만 재밌으면 되는 겁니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아, 아주, 아주 깔끔하다. 아주 깔끔해. 아, 이렇게 쉽게 또 바바 삼형제를 클리어 해버리네요. 아, 좋은 게임이었다. 아, 진짜 하나하나 쓰러뜨리는 것도 이렇게 힘드네, 진짜.
잡았다. 하, 진짜 안 잡고 넘어갈 수도 있었지만은 이 떨어진 민심을 바로잡기 위해 일단 잡고 갑니다. 너무너무나도 긴 노멀 진행이었습니다. 갑시다 이제. 진짜 깨자 빨리.
세계사 빛을 찬미하라.
자, 혹시 모르니까 미리 포탈을 열어놓자. <laughs> 야, 우리 나란히 맞아야 돼. 지금 양쪽에서 다 쳐맞으면 안 돼. 서로 고통을 나눠줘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란히 맞는 게 중요해. 혼자서 모든 딜을 담당하면 안 돼. 번갈아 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맞아야 된다. 번갈아 가면서. 혼자 다 쳐맞으면 안 된다. 아, 잠깐만. 이거 생각을 해야 돼. 잠깐만. 용병 살리는데 3,000원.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야, 같이 맞자고. 우리 고통을 나누기로 했잖아. 아, 겁나, 저거 참, 빨빨거리시네. 얌전히 죽어주시면 안 됩니까? 잠깐만, 이제 맞겠어? 잠깐, 포션 없다, 포션 없다. 잠깐만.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아, 근데 용병을 이렇게 합시다. 이거 용병 죽을 것 같으면은 차라리 그냥 마을을 오는 게, 하, 뭐야, 10,000원도 안 남았어, 지금. 하, 진짜 너무 짠하다, 진짜. 3내면, 예, 제발 이대로, 이대로, 그냥 가자. 이대로 가자. 제발. 제발 뭐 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쳐맞아주세요, 제발. 아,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아, 용병 못 살렸어. 아. 오케이. 자, 빨리, 빨리, 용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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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이 기회야, 지금. 막타, 막타, 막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이제 잡을 수 있어. 이 버튼에 잡는다. 잡았다! 진짜 인간승리다, 진짜.
필멸자의 세계를 더럽힐 수 없을 거다.
자, 바로 Nightmare로 한번 넘어가 보죠. 아, 자, 갑시다. 싫어, 싫어. 나 노멀 커브 돌기 싫어. 괜히 죽음을 자처하기는 싫으네. 자, 일단 레지 한번 봅시다.
이 황야를 정화하겠다.
일단 콜드 마이너스 3에다가 나머지는 30대에 폴에 18? 근데 딜도 약간 좀 쉬어? 헐런이 이렇게 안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잠깐만. <laughs> 골드 마법 강화를 좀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원거리 공격이 아니다 보니까 의미가 없긴 한데.